아쉬워. 아주 되게 화면 빠르다.
응. 그렇지.
황급히 내리는데? <laughs>
와, 잘 먹겠습니다.
나도 잘 먹을게요.
이렇게. <laughs> 와, 맛있겠다. 뜯다, 나중에.
이제 우리 뭐해? 먹고.
단짠, 단짠.
맛있다. 엄청 부드럽다. 손 씻었어?
다 먹었는데 감튀가 너무 많이 남았네요. 보지는 못하지만.
그니까 박효신 씨를 봐야 하는데 맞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라도 담아두자. 눈이 진짜 예쁘게 생겼네 근데.
지금 스타벅스에 왔는데요. 스타벅스에 <laughs> 보고 쿠폰이 있어서 1+1으로 먹으려고요.
그래.
스타벅스 첫 번째 메뉴로 준비 중이라고 연락이 왔네요. 열받아. 난 다녀야지 뭐. 넣어서 이렇게 고정. 괜찮은 듯?
시간은 보이나? 7시 41분.
7시 53분이고요. 아까 전에 줄을 잘못 서고 있었는데 친절하신 분이 알려주셨어요. 여기 오세요. 손은 흔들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말을 많이 해.
지금 몇 시인지 보여줘. <laughs> 성동이세요?
11분.
11분.
늦었네.
나 영상.
아, 영상인 거야? 되게 잘 나온다. 근데 뭐 그거 없나?
뭐?
자, 집으세요. 오리지널 소금빵. 그거랑
응. 이거 맛있다 그랬는데, 이나?
혜인이나 이거 집으세요.
이거 맛있대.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그래?
하지 말까?
해.
난 별로 안 끌리긴 하는데. 커피도 있나? 커피 말고도 있나?
응. 크림은?
크림?
나 원래?
두 개죠?
스프랑 아메리카노랑 레모네이드. 스프도 시켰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레모네이드와 아메리카노.
최선이었다.
초점이 왜 안 잡히지? 아, 됐다. 됐어?
빨리 먹어.
완전
나 이거 먹어볼래. 커야 돼?
아니, 아니.
여기서 보고 있는데 옆으로 다 흘리는데. <laughs> 오뚜기 스프 먹고 싶다. 여기 직접 하나 봐, 맞지?
다 따로따로 하는 게 맞는데. <laughs> 칼 잘 든다. 저희는 지금 옥수역에 있고요. 이제 곧 서빙고역에 내려서 용산공원에 갈 예정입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거기 가면은.
알겠다.
아니, 아. 들어가고 싶은 자의 뒷모습.
<laughs>
찍자.
맞다신지.
사실 잘 어울린다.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잘 어울린다. 괜찮네.
잘 나왔죠?
그림이 다 달라. 앉아.
블루보틀 도착했고요.
텀블러.
어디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블루보틀. <laughs> 지금 잠시 싫어.
준영아 먹어봐. 제 아메리카노 드세요. 찍었어요. 종이랑 똑같은 거. 블루보틀 언박싱 해드릴게요. 이거 좀 이렇게 끊어주세요.
오키염.
언박싱. 이렇게 돼 있습니다. 폭폭이 그런 거는 써있지 않네요. 짜라란. 짠.
얼마야?
23,000원 아니었어? 몰라. 누리끼리 한 건 나의 기분 탓일까요?
<laughs>
안에가 약간 살짝 누리끼리예요. 왜 이래?
끼리 한 거 같은데 원래?
원래 누리끼리야?
응. 여기서 깨먹으면은 누나 완전 완전 그거다.
레전드?
뭐 하세요?
미숫가루와 뭐시기 카멜 커피. 오케이. 맛있겠다.
이거 왜 안 올려요?
쉬어. 미숫가루 좀 줘볼래?
그게?
미숫가루. 미숫가루 맛있다. 아주 맛있어 보이죠? 또 빵입니다.
그럼 이렇게 가져가는 거가.
이렇게 콕콕콕 집어서.
어.
아니요, 절 찍지 말아주세요.
별론가 보네.
제 스타일 아닙니다.
내 스타일도 아닐 것 같은데.
네, 누나 스타일 아닙니다.
이렇게 나 저거 콩 같은 거 싫어하는데.
효진이가 다 먹입시다.
드셔보세요.
저 찍지 말았어.
왜요? 더 맛있어요?
짜요.
먹어볼까? 그럼 반반 해서 먹으면 되지. 얘를 반 잘라.
맞네. 똑같이. 머리 좀 떴네.
똑똑이지, 똑똑이.
뭐?
뼈, 뼈.
약간 열로 빠져들 느낌으로 손에. 네. 오, 엄청 역사에 그대로 담기겠다, 이거랑.
응.
북악산이랑 같이 찍혀야 예쁘겠다. 같이 찍힐 수가 없어.
어? 네. 가자.
맞아.
약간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You can always 아, 내려갈 때.
혜인이 누나. 혜인이 누나.
음.
이거 뭐야? 짜? 영수증.
<laughs>
맛있다.
오, 잘 나오는데?
근데 크게 안 튈 것 같아.
누나가 해줘요.
네.
맛있네. 양념장 맛있어.
내가 이상했나 내 미모가 좀 딸렸나 봐.
힘들었나 보지.
송종택이라고 석주 이상용 선생 동생 집이래.
어.
같은 형제 집.
어?
가면서 이래 보는 거지.
맞아.
그 자고 내일 부용대 갈 때는 아침에 몇 시 차가 있는지 확인하고 이래 타고 가면 돼.
아.
몰라? 그렇다는데? 아닌가?
특별은 아닐까.
아, 딴 데인가 그건?
와, 잔치국수 먹고 싶다. 잔치국수. 잔치. 여기서도 먹고. 세 개는 먹어봐야지.
야, 튀김 뭐 먹을래? 군만두 니 먹나? 그럼 두 종류. 김말이, 잡채말이.
응.
환타.
응.
사이다? 환타. 1개. 잔치국수? 어? 냉밖에 없다, 야. 아, 있네.
또리 뭐 시킬라 그랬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비빔국수 맞지? 너 비빔국수 먹을 생각 없지? 어, 짠짠이니까.
오, 안 먹어. 무조건 잔치 먹을 거야. 이요?
아니, 2인 하게.
아니, 2인.
잘했네.
어. 방금이야.
먹고 볶음밥 먹기로 했잖아. 볶음밥.
조금만 먹을 거야.
그러면
두 개.
이렇게? 단무지요?
타이머 곱하기 2 할게. 얘 잡고 가게.
깜빡은 안. 눈 들어갔어.
깜빡 안 해? 응. 깜빡하고 있네. 와우. 괜찮지? 괜찮은데?
눈 감을 뻔.
나도.
후레쉬 터질 줄 몰랐어.
나도.
아인이가 터뜨렸어.
어, 터뜨린 게 잘 나와.
후레쉬를 터뜨려.
눈 또 깜빡.
뭐야? 누나 또
두
아, 두
눌렀나 봐.
번인가 봐.
번! 아!
이렇게 찍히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아, 곱하기 두 번.
괜찮지?
아이디어 뱅크인데 완전.
어.
어떻게 그걸 생각을 했어?
이렇게 저의 아이디어입니다.
잘했네.
첫 번째 사진. 찍힌 줄 몰랐습니다. 두 번 찍힌 줄 몰랐. 아주 성공적입니다. 뭘 못 맞.
서울에서 진짜 먹을 게 없나 봐.
서울에?
어떻게 그런 베이글을 줄 서서 먹지? 나 먹고 싶은 거 지루한데?
크림치즈.
여기 싸네 빵이 원래. 이거 맛있게 생겼다. 뭐야 이거? 이것도 먹을래.
나 이거 먹을래.
뭐?
이거 소라빵.
소라방?
어.
또 안 먹을 거 막 가득 사고 이러면 안 된다.
아, 난 이것만 먹으면 돼, 말.
<laughs> 책임지고 먹어.
저 안 먹어. 얘가 안 좋아.
아니야?
이게 좋아하는 게 아니야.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 진짜 맛없는 거임?
아니야, 포카치아 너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야.
뭐야? 어떻게 생각함?
뭐 포카치아? 포카치아 나는 맛있을 것 같은데.
그거 아님? 그거 아님? 뭔지 알지?
너무 맛있겠다.
결제 완료되셨습니다.
여기요. 날씨도 좋고.
안녕하세요. 귀염 너무 귀여운 뽀작.
색깔이 엄청 예쁘다. 저렇게 뭔가 밀크티 저 따라가지고.
오, 향. 향 맡아. <laughs> 냅다 입에 대보기. <laughs> 어때?
괜찮은 것 같아. 맛있는데?
맛있는데?
밀크티가 이런 맛이면 괜찮은 것 같아. 이때까지 내가 이상한 걸 먹었나?
진짜 맛있어.
<laughs> 진영이 감흥 없다고. 그냥 쉬고 싶음. 힘이 이제.
저는 원래 밀크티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맛있죠? 테이크아웃 했어요. 사장님 입맛에 안 맞냐고. 밥 먹어야 돼서 그렇다고.
선춘양 배치 완료.
완료. 안녕. 마늘이랑 생갈비를 시켰습니다. 밑반찬은 이렇게 나오네요.
나 고기 한 번만 줘봐.
자주 뒤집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맞나요, 정말?
진짜예요. 이거 혜진이랑 니랑 먹으면 되겠다.
누나랑 둘이 먹어. 나 진짜 많이 먹었어.
아, 괜찮아. 나는 괜찮아. 나 이거 먹을 거야. <laughs>
마다하지 않아.
네. 네. 이거 양반살이랑 안동복숭아예요.
오이요?
근데 우리도 뭐야 이거?
와.
맛있다. 이거 찍어.
여기 고향인가 봐. 예쁘게.
땡큐 커피에 와 있습니다. 여긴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언니가 오고 있네요.
시네마틱으로 찍어볼까? 시네마틱이 뭔가 더 선명한 것 같아. 멋있는데?
그럴까? 되나? 오리배 아니야? 그 페달 굴리고 이런 거야?
그런 것 같아. 바나나 같다, 바나나.
안 열었나? 나 돈 이체해놔야 돼.
그래?
응. 도나. 맛있어 보이죠?
언니 thank you. 루비.
코레일 봤지? <laughs> 루비야.
가자, 루비.
가자. 짐을 주다.
루비 귀엽지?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루비 진짜 귀엽다. 언니 루비 어떻게 데리고 왔어?
의자 땡겨.
루비띠. <laughs> 루비야. 덥지? 귀여워.